불쌍해요. 아휴, 진짜 저기 저는 다 과정도 다 받고 그래도 유복하게 자라고 엄마 덕분에 그래도 엄마가 아빠가 일찍 돌아가셔가지고 엄마가 한이 맺혀가지고 저희한테 되게 잘해줬거든요. 불쌍해서 저 어렸을 때 돌아가셨어요, 아빠가. 저 중3 때. 그래가지고 저희가 좀 집안 내 좀 슬픔이 있어서 엄마가 굉장히 엄마 42살 때 혼자 돼가지고 엄마가 굉장히 고생 많이 하셨거든요.
네. 42살에 과부 되셨구나, 어머니가.
네, 네. 그래서 엄마가 너무 불쌍해요. 그래가지고 아유, 지금 나온 말대로는 저희 엄마 인생 너무 상처를 주는 말이고 저희 엄마 정말 성실하게 사셨거든요. 애 생각해보면 42이면 지금 너무 어리잖아요. 지금 보면. 근데 그 42살짜리가 애들 4명을 낳아놓고 아빠 돌아가시고 정말 열심히 살았는데 근데 이제 애들 기 안 죽이려고 아빠 없는 애들 이제 만들기 싫어서 정말 열심히 사셨거든요.
예.
그리고 저희 엄마 되게 바른 사람이에요. 이렇게 진짜 나온 거는 진짜 너무 저렇게 나오고 저희 엄마가 좀 순진하고 좀 순한 면이 있거든요. 생각 외로 정말. 그래서 속았어요. 그래서 그런 거지.